안녕하세요, 전원스케치입니다. 오늘은 나즈막한 산과 맑은 계곡에 접한 배산임수의 청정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택으로 들어가는 여기 길은 구거를 점용을 받아서 진입로를 확보했는데요. 구거가 넓어서 진입하기는 아주 편안하겠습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과 성장관리계획구역 대지 삼백구십삼 제곱미터 약 백십구 평인데요. 맑은 계곡과 나즈막한 산에 접한 길쭉한 모양으로 주택 앞쪽으로는 잔디마당이 있고 오른쪽으로는 자그마한 텃밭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사용 승인된 주택은 경량 철골구조 일 층과 이 층 구십팔 제곱미터 약 삼십 평으로 일 층 약 이십이 평에는 거실과 주방, 방, 욕실, 다용도실이 있고 이 층 약 여덟 평에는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도보로 이용 가능한 버스 정류장이 있고 둔내면 소재지와 KTX 역사, 아이씨까지도 자동차로 약 십 분에서 십일 분이면 갈 수가 있는 교통과 접근성이 양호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계곡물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라 아주 깨끗한데요. 물 양도 제법 많은 계곡인데 우리 집 앞까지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진입로가 아주 널찍한데요. 여기 하얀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차는 들어오는 길에서부터 마당까지 대여섯 대 정도는 충분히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보시면 주택 뒤쪽으로는 이렇게 석축을 튼튼하게 잘 해놓았고 마당 한켠으로는 상수도도 빼놓았네요. 여기 주택 앞쪽까지 이렇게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데요. 내려가는 계단을 만들어서 여름에는 피서를 즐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이렇게 잔디를 깔아서 정원을 꾸며놓았는데요. 모던한 스타일의 주택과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보시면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 마감으로 깔끔하고 지붕은 징크로 튼튼하게 했고요. 현관 앞쪽으로는 파고라를 씌운 데크도 만들었습니다.
우리 토지의 한쪽 면이 전부 계곡에 접해 있는 모습이고요. 주택 옆쪽으로는 이렇게 아담한 텃밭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나무와 꽃들을 심어서 꾸미면 정말 예쁜 주택이 될 것 같은데요. 들어오시는 분의 취향대로 꾸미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네요. 주택 뒤쪽으로는 나즈막한 산이 있어서 더욱더 한가롭게 정원생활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뒷마당에는 이렇게 잡석을 깔아서 이동하기가 편리하겠습니다. 여기 보일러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이곳은 주변에 이웃이 세네 가구 정도 있는 한적한 시골 마을인데요. 우리 주택은 맨 끝쪽에 있어서 프라이빗한 정원생활이 가능한 곳이라서 더 편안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포치를 넓게 빼서 비나 눈이 왔을 때도 편리할 것 같은데요. 현관으로 들어가 보면 키 큰 신발장과 삼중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는 것처럼 거실 주방과 분리되어서 방과 욕실이 있는데요. 여기 방에는 널찍한 창호가 있어서 아주 환하고 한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넓은 창을 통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할 수가 있겠습니다. 방 옆쪽 욕실도 아주 깔끔한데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 환기창까지 있어서 더 쾌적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사용 승인된 주택은 경량 철골구조 약 삼십 평으로 일 층 약 이십이 평과 이 층 약 여덟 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방, 욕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 거실창에서는 계곡이 내려다 보이는데요. 데크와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멀리 산이 보이는 시원한 전망을 보면서 조용하게 힐링하기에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도 원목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고 주방은 화이트와 카키색으로 세련되어 보이는데요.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을 만들어서 공간을 잘 활용한 것 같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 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뒤쪽 문을 통해서 뒷마당으로도 나갈 수 있게 만들어 놓았네요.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는데요. 이 층은 약 여덟 평으로 널찍한 방이 있습니다. 천장은 지붕 모양 그대로인데요. 중간은 어른도 충분히 설 수 있는 높이로 손님들이 왔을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아름다운 자연을 마음껏 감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계곡과 산에 접해 있는 프라이빗한 우리 주택을 다 둘러보았는데요. 바쁜 도심 생활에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하면서 편안하게 정원 생활을 할 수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장 답사 환영합니다. 방문 하루 전에 미리 연락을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